하린 씨, 이제 저희 <laughs> 마무리 스트레칭 해야 되는데
제일 즐거운 시간. <laughs> 네.
즐거운 시간인데 지금 엄청 숨차지 않아요?
네, 그 땀이 너무 많이 나요. 아, 역시 하체.
지금 우리 또 하체를 불태웠으니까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조금 쿨 다운을 시켜볼게요. 매트에 앉아서 양 다리를 살짝 펼쳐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어, 오른 다리만 안쪽으로 접어볼까요? 우리 다리가 살짝 매트 모서리 쪽으로 오게끔. 음. 괜찮아요? 너무 불편하면은 조금 더 앞으로 가도 돼요. 음. 할 수 있는 만큼 벌리고 진행해 볼게요. 양손을 펼쳐볼게요. 양옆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우리 왼쪽 다리 쪽으로 쭉 스트레칭 가볼 거예요. 옆으로. 자, 옆구리 늘려주면서 다리까지 쭉 스트레칭 해볼게요. 옆구리 쭉 길어지는 느낌, 손끝을 더 길게 뻗어볼게요. 이때 다리 쪽으로 몸통 더 가까워질 거고, 숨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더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. 자, 이때 손을 천장 쪽으로 살짝 뻗어서 우리 가슴을 위로 연다고 생각해 볼까요? 숨은 크게 마시고 내쉬고 더 트위스트 시켜서 뻗어볼게요. 손 길어지고, 자, 이제 앞쪽으로 다시 가지고 와서 양손 다리 잡고 앞으로 다리 뻗을 텐데 불편하신 분들은 살짝 더 가지고 와도 되고, 상체를 일자로 쭉 내려가 볼게요. 호흡은 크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더 밑으로 상체 내리면서 허벅지 뒤쪽 라인 뻐근해지게끔 스트레칭 해볼게요. 발끝은 살짝 머리 쪽으로 당길게요. 다시 한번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더 앞으로 내려갈게요. 복부가 허벅지에 닿는 느낌이에요. 자, 이제 천천히 일어나서 반대편 똑같이 해볼게요.
양손 옆으로 나란히 오른쪽으로 쭉 스트레칭. 옆구리 늘어나고 허벅지 뒤쪽까지 뻐근하게 스트레칭 될 거예요. 자, 이때 위쪽 손바닥 천장 바라보게끔 트위스트, 숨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더 천장 쪽으로 트위스트 해볼게요. 자, 이때 양손으로 다리 잡고 앞으로 쭉 스트레칭 해볼게요. 호흡 크게 마시고 등 뒤 넓어졌다가 내쉬는 호흡에 더 아래로 내려갑니다. 허리 너무 구부러지지 않도록 내려갈게요. 한 번 더. 자, 천천히 일어나 볼게요. 하체 좀 풀리는 느낌 들지 않아요?
네, 약간 뒤쪽 근육이 시원한 느낌?
조금 털어줄게요. 이렇게 풀어주고 일어나면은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들 거예요. 우리 오늘 하체 운동 했으니까 또 내일 되면은 뭉칠 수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스트레칭은 꼭 해줘야 돼요.
네.